페트라 대학교 예배학 제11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페트라 대학교 예배학 오늘은 제11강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헌법에 보면은 부록에 있습니다. 그 부록에 예배의 모범에 대해서 나왔는데 그 주일을 거룩히 지킬 것이라는 제1장이 있습니다. 주일을 기념하는 것은 사람의 당연한 의무이니 미리 육신의 모든 사업을 정돈하고 속히 준비하여 성경에 가르친 대로 그날을 거룩히 함에 구애가 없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주일이라는 의미와 그리고 교회력이라는 교회의 달력에 있어서 오늘은 그 예배의 모범과 교회력과 그리고 예배의 중요한 요소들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발견하며 배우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 기도로서 먼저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부활절 다음입니다. 정말 우리가 부활에 대한 그 참된 의미와 축제의 기쁨을 우리가 만끽하며 한 주간을 살아가는 우리 학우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수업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기쁜 특권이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지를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예배의 모범에 대해서 배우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교재, 주교재 290페이지부터 460페이지입니다. 분량은 굉장히 많은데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의 모범에 대해서 그리고 교회력과 그리고 설교와 기도와 찬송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며 예배 모범의 그 중요한 요소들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선 교회력입니다. 교회력이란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혹시 연말연시가 되면은 각 교회에서 자체적으로 제작하는 교회 달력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달력에 보면은 여러 가지 우리가 모르는 단어들이 여러 가지 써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쩌면은 주현절이라든지 성탄절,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부활절, 또 그 외에도 성령 강림주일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름의 명칭의 절기를 표시한 그 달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력이고, 교회 달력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월과 시간과 그리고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기준으로 한 그리스도 교회의 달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과 부활에 집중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교회력의 시작은 초대교회의 교인들이 안식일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에 예배를 드린 데서 시작되었고, 그 후 부활절이나 성령 강림절과 같은 교회의 큰 사건들을 해마다 축하하였는데, 이러한 일들이 후에는 그리스도의 생애를 중심으로 한 순환 달력으로 발전하여 지금의 교회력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교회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시작하여 재림하실 때까지 그 구속사의 중요한 사건들을 해마다 기념하는 것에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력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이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에서 부활한 날을 기억하는 계기로 주님의 날, 영어로는 The Lord's Day로 제정하고 새 언약의 안식일로서 기념하게 되었습니다. 이 주일에 반복되는 리듬에서 예수의 부활 사건이 계속해서 기억되어지고 부활의 주님이 말씀과 성찬을 통하여 그의 회중 가운데 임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것에 그 의의를 두며, 그 주일은 안식일 다음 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날로 기념하는 것에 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